네, 우리 교재 백육십오 페이지 십일 다시 오 번 보겠습니다. 엑스와이가 실수란 말을 했고요. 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사라고 이야기를 했고 우리한테 사 엑스 플러스 y제곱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당연히 이 식에서 y제곱은 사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요. 여기다가 우리는 어, y제곱 대신에 사 마이너스 x제곱을 대입하겠죠. 네, 그래서 얘를 어, 밑으로 정리할까요? 조금 보기 좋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죠? 플러스 사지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절반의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음, 마이너스 이의 제곱. 자, 사를 더해줬는데 예, 사를 빼준 결과죠. 그러니까 뒤에서 사를 더해줘야 되고 원래 사가 있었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팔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얘는 마이너스니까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최대값이 팔이네. 최소값은, 최소값은 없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실수 조건이 있으면서요. 우리가 y제곱을 사 마이너스 x제곱으로 했잖아요. 그러면 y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 마이너스 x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 이 소리는 뭐예요? 예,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는 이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어요. 자, 요거 계산하는 법 잠깐 보시면요. 이거 어떻게 계산하냐고요? 아래로 볼록이고요. 음, x축과 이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에서 만나는데 언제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네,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은 x가 그 범위 내에서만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여기 자연스럽게 뭐가 붙냐면요. 마이너스 이하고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는 제한 변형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얘는 위로 볼록이고요. 축의 방정식은 x는 이고요. 그런데 제한 변형, 어, 듣도 보도 못한 제한 변형이 이렇게 실수 조건 때문에 생기면서 예, 이렇게 그래프가 되고 최대값은 이의 함수값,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의 함수값이 되네요. 최대값 이의 함수값은요, 예, 팔이고요. 최소값 마이너스 이의 함수값은요, 마이너스 이 대입하니까 어, 사, 마이너스 사의 제곱 십육 마이너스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팔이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최대값 팔, 최소값 마이너스 팔이 나왔어요. 어, 이 그 실수의 성질, 어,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얼마나 위력적인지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 상위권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정리가 돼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잘 캐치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십일 다시 육 번으로 갑니다.
네, 십일 다시 육 번 봐보시면요. 길이가 이십인 철망을, 이십 미터인 철망을 모두 사용해서 이렇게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원도 하나 이렇게 만든대요. 예. 그래서 뭐 동, 뭐 울타리를 짓던지 뭐 도, 동물의 뭘 그 가축 우리를 만든다고 하네요. 직사각형 가로 길이가 원의 지름의 길이와 같도록 그랬잖아요. 음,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가 원의 지름과 같도록 그랬으니까 우리는 얘를 갖다가 어, 반지름 R로 잡으면 얘가 지름이니까 이알이 되겠죠. 어, 이알로 잡고요. 어, 그때 여러분들 요 길이는 뭐가 되죠? 어, 전체 가축 넓이가 되도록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세요. 잠깐만요. 이 원의 둘레 길이가 요 세로에 맞아야 되는지 한번 잠깐 생각해 볼게요. 어, 음, 가축우리를 만들려고 하는데 원의 지름의 길이와 같도록 가로 길이가 만들 때 전체의 어, 가축우리의 넓이가 최대로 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세요. 그랬는데 여긴 별도의 말이 없어요. 그래서 어, y로 이렇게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녀석의 넓이는 음, 파이 r제곱 원의 넓이와 그 다음 얘 넓이 예, 어, 곱, 더하기죠. 곱하기, 곱하기 할 뻔했어. 플러스 어, 이알와이가 되겠죠. 네, 우리 교재에서는 네, 반지름을 x로 설정을 했네요. 음, x로 설정을 했어요. 어, 그러면 네, x로 바꿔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공부하시다가 헷갈릴 수 있으니. 그래서 얘를 x라고 쓰면 얘는 이엑스. 그래서 어, 파이 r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가 되는 것이죠. 네, 요렇게 잡았고요. 어, 그 다음에 둘레 길이가, 둘레 길이가 이십이라고 했으니까 이 원의 둘레 길이 얼마죠? 이 파이 r 플러스, 자, 이 길이의 두 배죠. 이엑스, 어, 그 다음에 y의 두 배니까 사엑스 플러스 이와이가 얼마예요? 이십 미터가 되어야 되겠네요. 식이 두 개가 되었다는 것은 미지수를 줄일 수 있다라는 소리니까, 자, 이거 이로 약분하면서 y로 정리해 볼게요. y는 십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엑스 넘어가서 마이너스 파이 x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y 대신에 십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 x를 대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여기에다가 음, 얘를 그대로 대입해 볼까요?
음, 이렇게. 아, 아니다. 너 뒤로 가라. 어, 이렇게 그냥 쓸게요. 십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파이 엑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정리하면요. x제곱의 계수는요. 파이 x제곱 마이너스 사, 아, 또 있나? 또 요렇게도 있죠. 요렇게 얼마에 마이너스 이 파이죠. 마이너스 이 파이 x제곱이고요. x의 계수는 요렇게만 있네요. 이십 엑스. 그래서 정리해서 쓰면 얘 마이너스 앞으로 뺄게요. 얘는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사죠. 아, 마이너스 빼면 파이 플러스 사 x의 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가 되었어요. 이거의 최대값 구하면 되는 거죠. 최대값. 그쵸? 그러면 얘는 위로 볼록이니까 어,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 어, 조금 고달프지만 계산이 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x는 마이너스 이 a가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사 분의 b 이렇게 되죠. 약분하니까 십이에요. 네. 이게 축의 방정식이니까 어, 얘를 갖다가 그대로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음, 그래서 대입한 식은 음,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사 곱하기 파이 플러스 사의 제곱 음, 분의 백 플러스 이십 곱하기 어, 파이 플러스 사분의 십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 하나 약분되고요. 어, 남은 게 분모는 파이분의 사가, 파이 플러스 사분의 자, 마이너스 백, 예, 플러스 이백이 되죠. 네, 그래서 최대 넓이는 파이 플러스 사분의 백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겠죠. 선생님, 답은 파이 플러스 사분의 십인데요. 문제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한테 최대 넓이 물어봤나요? 아니죠. 최대 넓이가 되게 하는 반지름의 길이 물어봤죠. 그래서 여기서 축의 방정식 파이 플러스 사분의 십이 나왔잖아요. 이때 최대값 얘를 갖는다는데 우리한테 물어본 건 얘니까 답이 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문제 읽다가 특히나 이런 문장제 문제 읽다가 출제자는 꼭 맞췄으면 하는 심정에서 쉽게 문제를 냈는데 읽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 제대로 읽지 않아서 틀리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최대 최소 요번엔 판별식 버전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방금 전에 완전제곱을 이용해서 완전제곱을 이용해서 우리가 최대 최소를 최대 최소를 해결하는 방식을 우리가 공부했었죠. 그거에 이제 그 다음 버전이 이제 판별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판별식. 이거는 뭐예요? 어, 실수 조건에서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성질을 이용한 거라면 판별식에선 어떤 방정식을 봤을 때 실근 조건에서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래서 실근 조건으로 문제를 푸는 걸 어, 어, 예, 에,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밑에 바로 보기 문제 있죠. y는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있어요. 자, 이거 우리 간단하게 얘 아래로 볼록이고, 예, 축의 방정식 x는 이로 묶으면 사, 이죠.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니까 어, 마이너스 사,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얘 마이너스 이의 함수값을 넣으면 어, 마이너스 이니까 팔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삼 해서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오가 되나요? 음, 마이너스 오가 최소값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얘를 판별식으로 볼 때는 판별식은 방정식에서 사용해야 되는 거니까 얘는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y는 영으로 보는 거예요. 왜? 판별식은 어디서 사용하는 거니까 방정식에서 사용하니까. 그리고 얘가 x도 실근이고 y도 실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실근을 갖는다. 그래서 사분의 d, 요, 여기선 짝수 공식이니까 사분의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죠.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육, 십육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요. 자, 얘 넘어가서 어, 이와이는 마이너스 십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y는 아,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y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오이다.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이렇게 어, 완전제곱식 음, 또는 어, 이차함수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었다라면 그것을 판별식으로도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변형해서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의치 않을 때 어, 그래프를 그린다던가 아니면 그 완전제곱식을 이용하기 여의치 않을 때 이런 식의 방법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y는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위로 볼록이죠. 그러니까 얘는 최대값을 갖겠죠. x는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약분돼서 사분의 일이네요. 그러니까 사분의 일의 함수값이 최대값 되겠죠.
그래서 사분의 일을 대입하면 x에다 사분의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십육분의 일 플러스 이 곱하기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약분해서 어, 사, 사죠. 마이너스 사분의 일, 어, 마이너스 이렇게 위로, 위로 올리고요. 얘를 그냥 약분하지 않고 사분의 이로 볼게요. 그 다음에 얘를 플러스 사분의 마이너스 사로 볼게요. 그러면 얘는 사분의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삼 되죠? 그래서 얘가 최대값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란 걸 알 수 있어요. 하지만 판별식을 이용하게 되면 자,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y는 영이죠. 자, 얘의 판별식이 실근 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이용하는 거예요. 엑스와이가 실수라고 했, 했기 때문에. 음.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 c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네, 그럼 넘어가서 어, 일은 사, 일 플러스 y 이렇게 되고요. 약분하고요. 일을 넘겨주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게 되죠. 그래서 y의 최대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 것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차 함수만으로 푸는 것이 아니라 여의치 않을 땐 뭘 이용할 수도 있다. 방정식으로 변환시켜서 뭐 할 수 있다? 어, 판별식을 이용해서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둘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기본 문제 십일 다시 칠 번으로 넘어갑니다. 네, 십일 다시 칠 번 봐보시면요. 뭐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십삼은 y는 몫꼴로 쓸 수 없으니까 우리가 이차 함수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지금. 예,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어, 방정식으로, 어, 처리를 해서 판별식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y의 최대 최소를 구하고 싶으면요. 얘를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보세요. x의 제곱, 사 엑스의 제곱, 어, 마이너스 십육 엑스, 그럼 상수항이 y제곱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십삼은 영이 되죠. 그럼 얘 실근 조건에 의해서 엑스와이가 실수라고 했으니까, 어, 사분의 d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 c가 뭐 해야 돼요? 예, 영보다 크나 같아야 되죠. 자, 그러면 약분하고요. 자, 넘어가면 십육, 음, 보다 작거나 같아요. y제곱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십삼이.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넘기면, 어, y제곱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죠. 그래서 얘 사, 어, 얘를 갖다가 그래프로 여러분들이, 에, 그리게 되면 자, x축과 만나는 점이 삼, 일 마이너스니까 어, 일하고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언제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네, 이 부분이 영보다 작거나 같잖아요. 그래서 y의 값은 일하고 마이너스 삼 사이 값이다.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값은 y의 최대값은 일이고 어, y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다를 이런 식으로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x의 최대 최소를 구하고 싶어요. x의 최대 최소. 음, x의 최대 최소를 구하고 싶다라면 얘를 갖다가 y에 관한 이 차식으로 봅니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사엑스제곱 플러스 어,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십삼은 영이고요. 판별식 사분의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바로 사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곱해주면서 정리할게요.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십인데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플러스 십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곱했으니까요. 사로 나눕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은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럼 삼, 일 마마잖아요. 그럼 얘는 x축과 만날 때 일하고 삼에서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어, 얘가 이 함수값이 x축 아래에 있는 경우에는 어, x가 일보다 작거나 같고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일 때라는 거죠. 그러니까 x의 최대값은 일이 되고 y, x의 최소값은 어, 삼이 되는 것을, 아, 미안, 이거 잘못 썼죠. <laughs> 미쳤네. 네, 잘못 썼습니다. 지금 삼이 어떻게 일보다 커요. 음, 네, 지금 다른데 신경 쓰면서 같이 하다 보니까 예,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x는 삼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래서 x의 최대값은 삼이고 최소값은 일이다 라고 정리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어, 기본 문제 십일 다시 팔 번으로 넘어갈게요. 네. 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일이래요. 그때 이엑스 플러스 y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요. 그러면 최대 최소 이것은 잠깐 k라고 이렇게 둬볼게요. 자, 이런 이 차식의 조건식이 주어지고 일 차식이 주어지면 사실은 도형의 방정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거거든요. 원의 방정식하고 그 다음에 예, 직선의 방정식의 위치관계로 문제를 해결하는 건데, 이렇게 언제 만나니 뭐 이걸 통해서 해결하는 건데, 이것은 우리가 음, 공통수학 이 도형의 방정식에서 배울 거기 때문에 현재로선 그 방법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수적으로는 어떻게 반, 어, 사용하냐, 그대로 계산하시면 돼요. y는 어, 케이 마이너스 이엑스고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가 어, 케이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잖아요. 자, 정리할게요. 자, 사엑스제곱, x제곱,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그 다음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인데요. 자, 얘가 x도 y도 실수라는 조건이 들어왔기 때문에 판별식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분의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절반의 제곱 어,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오 케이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제곱 하니까 마이너스 케이제곱 어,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케이제곱은 어, 어, 오보다 작거나 같죠. 예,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어, 아, 이거 이 차 부등식을 좀 배워야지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가 좀 좋은데 그걸 배우지 않아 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운 게 좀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요? 자, 얘를 갖다가 이렇게 쓸게요. 어, k 마이너스 루트 오, k 플러스 루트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이 차 함수로 볼게요. 어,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고요. 자, 얘는 루트 오랑 마이너스 루트 오 사이 값이죠. 그럼 x축 아래에 있는 녀석은 요거니까 예, k 값은 어, 루트 오랑 마이너스 루트 오 사이 값이다. 그래서 최대값 루트 오, 최소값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예, 우리가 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기본 문제 십일 다시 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기본 문제 십일 다시 구 번 봐보시면요. 이것도 이제 y는 무슨 꼴로 쓰기가 애매한 상황이잖아요. 예, 그래서 일단 얘를 k라고 두고요. k라 두고, 자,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죠? 어, 그러니까 분모는 영이 되는 경우가 한 번도 없습니다. 항상 체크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넘어오면 육 엑스는 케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k고요. 자, 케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k는 영이 됐고, x가 지금 실수라는 말을 우리 문제에서 줬기 때문에 예, 뭘 사용할 수가 있어요? 얘는 예, 실근을 갖는구나. X가 실수니까 실근을 갖는구나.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성질을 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니까 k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예요. 그럼 k 마이너스 삼, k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요. 얘는 x축을 그려놓고 얘는 y절편, x절편과 삼하고 마이너스 삼에서 만나죠. 언제 x축 아래 있죠? 네, 삼하고 마이너스 삼 사이에서. 그래서 k는 음, 음, 최대값이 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인 것을 우리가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차 함수라는 것이 정말 다양하게 이제 우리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쓰인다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어, 이 번 봐볼게요. 요번에는 x제곱 플러스 일, 여, 분, 여전히 분모가 영이 될 수 없습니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의 최대 최소가 최대값이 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우리한테 미정계수 ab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똑같이 얘를 k라고 둘게요. 정리하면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kx의 제곱 플러스 어, kx제곱이죠. Kx제곱 플러스 k고요. 자, 정리를 하면 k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자, 넘어오면 마이너스 ax, 넘어오면 플러스 k 마이너스 b는 영 이렇게 되죠. 여전히 어, 얘는 이 차식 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k가 일이냐 아니냐를 따져줘야 되는데 이미 우리한테 최대 최소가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k가 일이면 얘는 최대 최소가 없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k가 일이 아닌 것이 최대 최소란 말 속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판별식 넘어갑니다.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 a c요 k 마이너스 b요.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것이죠. 그쵸? 자, 그래서 얘를 좀 정리를 해놓으면 어, 이건 사분의 d가 아닌데 자꾸 사분의 d가 주로 나오다 보니까 사분의 d 표시를 했어요. 자, 얘를 좀 정리를 해보면요. 음, a제곱 마이너스 사 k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일 케이 플러스 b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요. 자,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사 k제곱 플러스 사 b 플러스 일 케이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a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자, 그리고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일 케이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a제곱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왔죠. 예, 위에 걸 좀 지우겠습니다. 좀 부족하니까. 그래서 정리된 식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의 해가 뭐가 나와야 돼요? K값의 최대 최소를 알고 있잖아요. 우리는 K값의 최대 최소는 어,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죠. 그렇다면 얘는 K 마이너스 플러스 일, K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니까. 그래서 이 식을 구성할 수 있고요. 지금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동일하니까 최고차항만 사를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어, 이 차 방정식 작성해서 배운 대로 이제 하시면 돼요. 이거 전개하시면 어, k제곱 사 케이제곱 나오고요. 어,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팔 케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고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 얘가 얼마가 나와요? 이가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b 플러스 일은 이니까 b가 일이 나왔어요. 자, b가 일이에요. 그러면 사 마이너스 a 제곱이 마이너스 십이니까요. 자, 넘어가면 십육은 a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a는 뭐가 나왔죠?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사, b는 일 이렇게 예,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차식으로 어, 구성된 녀석들로 최대 최소를 구할 때 어, 그 이 차 함수라든지 음, 그 실수의 제곱만으로 해결이 불가능할 때 뭘 이용하면 된다? 판별식을 이용하면 됩니다. 판별식을 이용하면 이렇게 해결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은 이제 어, 부정방정식, 부정방정식 실수 조건으로도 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음, 슈바 부등식, 그 다음에 뭐 미분 뭐 이런 걸로도 해결할 수 있는데, 일단 교육과정에서 여러분들 판별식만 제대로 활용하셔도 여러분들이 좀 깊게 이 대수적인 최대 최소의 판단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잘 정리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